십이 번에 일계 미분 방정식이 주어져 있는데, 자, 오른쪽에 있는 덩어리를 왼쪽으로 이렇게 잠깐 옮겨봐. 그럼 y dx 왼쪽으로 넘길 때 마이너스를 붙이면서 넘기는 거니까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y dy는 영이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지. 자, 이 상태에서 앞에 있는 걸 x로 미분하면 일이고, 아니 뭔 소리야. 뒤에 있는 걸 x로 미분하면 일이고 앞에 있는 걸 y로 미분해도 일이니까 얘는 완전 미분 방정식이야. 그래서 우리가 포텐셜 함수를 찾게 되면 앞에 있는 성분을 x로 적분해 이분의 일 y, x로 적분하니까 xy, 그리고 뒤에 있는 성분을 y로 적분을 할 때 중복되는 건 한 번만 적는 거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 y제곱은 c라고 쓰게 되면 어, 완전 이 미분 방정식의 해를 찾은 거지. 그래서 일단 이 c를 결정을 하기 위해서 일 콤마 사를 대입을 하게 되면 사 빼기 사는 c인 거니까 c의 값은 영인 거네. 자, 이 상태에서 x 대신에 이를 대입을 해서 넘기라는 거지. 근데 x 대신에 이를 대입을 해서 식을 정리를 하게 되면 이 y 값이 통상 지금 두 개가 나오게 되잖아. 음, 그러면 어, 일단 대입을 한 번만 해볼게. x 대신에 이를 대입하면 y 빼기 사분의 일 y제곱은 영이 되면서 그런 걸 만족시키는 y는 양변에 이를 곱하게 되면, 아니 잠깐만, x 대신에 이 넣는 거니까 여기가 이와이지. 양변에 사를 곱하면 팔, 일, 그리고 y로 묶으면 팔 마이너스 y는 영이라서 이 y는 지금 영 또는 팔이라서 보기에 있는 게 지금 팔밖에 없으니까 정답은 자연스럽게 이 번이긴 한 건데, 정확하게 영이 안 되는 근거를 찾기 위해서 이 식을 좀 건드려야 돼. 그래서 양변에 사를 곱하면 사엑스와이 마이너스 y제곱은 영인 거고, 마이너스를 한 번만 더 곱하면 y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와이는 영. 여기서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양변에다가 어, 사엑스제곱을 한 번씩 더 더하게 되면 왼쪽 덩어리는 y 마이너스 이엑스의 전체 제곱으로서 표현을 할 수가 있어. 는 사엑스제곱. 그럼 나는 y만 남기는 게 최종 목적이니까 양변에 루트를 씌우면서 y 마이너스 이엑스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엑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고, 여기서 y는으로 식을 정리하면서 y는 사실 어떤 두 가지 식이 나오게 되냐면 사엑스이거나 우변이 마이너스 이엑스일 땐 영이라는 식이 나오게 되지. 근데 여기서 초기 조건이 일일 땐 어쨌든 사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y는 영일 수가 없는 거야. 그래서 y의 해는 사엑스가 되는 것이고, 여기에 일을 넣으라고 하니까 여전히 정답이 이 번이 나오는 거지.